단순 선형 회귀 모델에서 연구하고자 하는 종속 변수 y를 구할 때 이렇게 다음과 같은 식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이 식 안에 에러 term, 에러 값이 있어요. 이 에러 값은 랜덤이고 무작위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에러에 대한 가정을 우리가 제한해 줍니다. 그래서 에러의 평균값이 영이고 분산은 늘 변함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독립적이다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을 한, 한다면 이 식이 성립이 되는데요. 식 자체 안에서 y값, 뭐 x값, 뭐 계수나 에러에 대해서 이렇게 표를 정리를 해봤는데 이 표가 이해가 안 가신다면 그 전 영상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영상에서는 좀 더 이 모수값을 어떻게 예측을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고 상수인 x를 제외한 나머지를 보면 랜덤으로, 랜덤이 들어가 있거나 그리고 알지 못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을 예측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값 중에 y값과 에러 값, 그리고 베타 제로와 베타 일, 그리고 시그마 square까지 얘네들을 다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어, 베타 제로, 베타 일은 우리가 예측한 값을 비영과 비원으로 표현을 해주고요. 에러 값은 이아이로, 이 에러 자체에 대한 계산은 어, y의 실제 데이터 값에서 예측된 값을 빼주는 값이고요. 이 예측된 값은 y의 예측된 값은 이렇게 표현을 해서 비영 마이너스 비원 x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시그마 square는 s square로 표현을 해주고요. 그래서 우리가 식을 봤을 때 아, 얘가 Greek letter가 아니라 알파벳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예측된 값이에요. 계산된 값. 하지만 Greek letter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얘는 진실의 값, 모수의 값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뭐 y error, 베타 제로, 베타 일, 시그마까지, 시그마 square까지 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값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거는 바로 베타 제로와 베타 일이 되겠죠. 이 계수를 알아야 우리가 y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얘네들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이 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이 least squares method라고요. 에러 자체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에러는 에러에 대해서 각각 다 더하면 영이 되니까 에러를 제곱을 해줘서 얘네들을 더한 값에 집중합니다. 이 에러 값이 크면 클수록 좋지 않은 모델이겠죠. 에러 값을 가장 최소화하고 싶은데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보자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얘를 Q라고 했을 때 어, y hat 안에 요 값 안에 비영과 비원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어, 비영을 예측한 값은 비영으로 적을 수 있고 얘는 이, 이 값에 대해서 비영으로 미분한 값이고요. 베타원은 이 값에 대해서 비원으로 미분했을 때 값이에요. Variance 같은 경우에는 얘는 variance는요, 편차 제곱에 대한 평균이잖아요. Variance는 편차 제곱의 평균. 네, 글씨가 또 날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얘를 빨리 적어볼게요. 모집단에 대한 분산은 이렇게 적고 시그마 square로 적고 표본에 대한 분산은 이렇게 notation이 다르거든요. 얘에 대해서 평균, 얘에 대한 분산값을 구할 때 얘는 어, 편차, 얘가 얘가 편차잖아요. 편차 제곱의 평균이 바로 분산이에요. 얘를 다시 적어보자면 편차는 sum of square라고 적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은 degrees of freedom, 자유도를 말해요. 얘가 바로 분산인데 그렇다면 회귀에 나오는 분산의 경우에는 얘가 sum of square error에 대해서 자유도인 엔 마이너스 이로 빼준 값이에요. 왜 엔 마이너스 이냐? 요 안에 에러가 있거든요. 이 에러 값 얘를 다시 한번 적어보자면 얘거든요. 이 에러 값 안에 에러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안에 비영과 비원이 있잖아요. 이 비영과 비원을 구한 다음에 에러를 구할 수 있어서 데이터 포인트를 주-, 그만큼 줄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우리 비영과 비원 두 개의 파라미터들을 이미 구했기 때문에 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정말 자세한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얘는 엠에스이라고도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least square method로 에러에 집중을 해서 비영과 비원 그리고 variance를 구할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법은 maximum likelihood function인데요. 이 likelihood function을 최대화해서 파라미터를 구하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어, 엠엘이라고 해서 likelihood function을 최대, 최대화했을 때 그 파라미터를 추정하는 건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가장 그 두 가지 방법 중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두 번째 방법은 에러에 대해서 분포가 어느 분포를 따르는지 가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처음으로 다시 봤을 때 여기 부분에서의 가정은 분포에 대한 내용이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에러가 어느 분포에서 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단지 평균과 분산의 값이 이렇다라고만 정의를 하지 에러가 어떤 분포에서 오는 값이다라고 정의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방법에서도 에러에 대해서 가, 계산을 하지만 이 에러가 어떤 분포에 대한 분포에 대해서 온다라는 그런 얘기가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분포에 오는 에러라고 할지라도 일 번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파라미터들을 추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두 번째에서는 어, 엠엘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엠엘이에서는 데이터를 관측했을 때 그 데이터가 어떤 분포에서 오는지를 알고 있다라는 걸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포를 알고 있다라는 거는 이 정의, 그러니까 가정에 있어서도 더 강력한 assumption인 정규 분포에서 온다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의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에러가 정규 분포에서 오기 때문에 y값 역시 정규 분포에서 뭐 이렇게 적어볼게요. 간단하게. 에러가 정규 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y값 역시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시 식을 써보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은 unknown이지만 unknown이고 x는 알고 있는 값이잖아요. 상수. 그러니까 데이터를 관측을 했을 때 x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하지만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은 알고 있지 않은 수죠. 그래서 얘에 대한 분포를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상수들이니까. 나머지는 다 constant 상수들이기 때문에 랜덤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에러 값이 에러 값의 분포에 따라서 y 값도 똑같은 분포를 따르게 돼요. 그래서 얘를 확률 밀도 함수를 적어보자면 피디에프로 적어보자면 y 값은 그래서 확률 밀도, 우리가 y에 대한 분포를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y의 PDF 값, 그러니까 확률 밀도 함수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정규 분포를 띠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줬고요. 이 function, x에 대한 function은 얘는 지금 비영 플러스 비원 이 값이거든요. 근데 간단하게 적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데이터 값이, 데이터 y라는 값이 아이아이디 데이터예요. y가. 이 의미는 뭐냐면 그 n개 지금 데이터가 값, 데이터가 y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y가 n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n개의 데이터가 각각의 값들이 같은 분포에서, 같은 정규 분포에서 독립적으로 나왔던, 독립적으로 관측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얘는 joint로 이렇게 적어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식을 보면요. 이 식을 우리는 likelihood라고 하는데요. 어, 쉽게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 식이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 x 값은 알고 있어요. 데이터를 관측했기 때문에. y 값도 알 수 있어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얘에 대한 식은요, 파라미터에 관한 식이에요. 비영과 비원 그리고 s제곱. 우리가 구하고 알고 싶어하는 파라미터로 된 식이에요. 그래서 likelihood function은요, 파라미터에 관한 function이라고 생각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에 대한 표현을 다시 이렇게 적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likelihood function이라는 뜻은요, 어떤, 그러니까 다르게 표현하자면 어떤 비영, 비원, s제곱의 값을 가져야 우리가 이 데이터를, 관측한 데이터를 잘 설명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물론 정확한 개념이라기보다는 좀 제가 한국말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좀 돌려 쓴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이, 이 값이, 이 값은 probability 값으로 다, 다 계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값이 클수록 잘 데이터를 잘 설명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maximize를 한다는 거거든요. 지금 얘가 likelihood function이고요. 지금 likelihood function 안에는 이렇게 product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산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로그를 씌워줘서 어, 제 notation은 보통 이렇게 대문자 L이면 likelihood function이고 소문자 L이면 로그 값이다. 뭐 이렇게 편하게 쓰고 있는데, 로그를 씌워주고 나서 이 로그 값을 각각 파라미터마다 미분을 한 게 likelihood function에서 로그를 먼저 씌워주고 거기에 따라 파라미터마다 미분을 해준 게 바로 파라미터를 추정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따른 증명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어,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